안녕하세요. 60대 초보 유튜버 제이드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날씨가 무척 춥죠. 그래서 저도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 생활을 하는데 점심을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집에 있는 냉장고에 재료들을 활용해서 맛있고 건강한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선 냉장고에 있는 재료들을 보니까 이렇게 양파가 있었고요. 사과가 또 있어서 이렇게 반 또 잘라놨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게맛살 있고요. 그 다음에 치즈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래서 샌드위치 하려고 계란을 좀 삶아서 까놨고요. 고구마, 찐 고구마도 반 조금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다 준비한 다음에 마요네즈를 넣어서 이렇게 버무리면 될 거예요. 그래서 식빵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우선 요 준비된 재료를 하나하나 썰면서 준비를 해볼게요. 요 게맛살은 뭐 썰지 않고 그냥 이렇게 잘 으깨 가지고 넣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썰어야 될 것은 양파하고 사과거든요. 근데 사과는 단맛을 내주려고요, 제가. 그래서 한번 얇게 얇게 썰어서 이렇게 버무리기 좋게 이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뭐 그냥 얇게 썰어서 샌드위치에 이렇게 넣어서 잼 발라서 이렇게 드시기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그냥 다 버무리려고요. 편안하게. 사과의 단맛이 또 들어가면은 그 영양 보충도 되지만 이렇게 아삭한 식감을 또 느끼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과를 좀 더 넣을게요. 준비한 거는 다 넣겠습니다. 제가 요리를 직장생활만 오래 해가지고 요리를 잘 못해요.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범위 내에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또 저 혼자 먹을 거니까 좀 모양이 안 나도 그냥 나름대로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또 이게 카메라를 켜고 하니까 이게 <laughs> 더 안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과를 잘게 또 이렇게 썰었습니다. 그 다음에 양파를 썰겠습니다. 양파는요, 많이 하나고 준비한 거에서 반만 쓸게요. 또 이게 양파 썰기가 저는 어렵더라고요. 미끄러지고 잘 안 쓸려요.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요리 고수님들은 지금 이거 보시면서 아유 뭐 이렇게 서툴게 하겠냐 하시지만, 저는 그냥 혼자 또 이렇게 놀이 겸 또 재미로 이렇게 혼자만의 시간에 대충 먹지 않고 걸르지 않고 이렇게 값싼 집에 있는 그런 구하기 쉬운 재료 활용해서 이렇게 건강하게 먹는다는 의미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사실 시중에 나가면 달콤하고 고소하고 맛있는 샌드위치 얼마나 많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매일 나가서 사 먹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사 먹으러 나가려면 또 움직여야 되니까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집에 있으면서 이렇게 간편하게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또 고민도 하고 또 직접 해보기도 하고 이제 그런다는 의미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또 양파도 썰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 맛살은 이렇게 뭉그러지면 이게 다 부서지잖아요. 굳이 이렇게 쓸지 않아도 이렇게 부숴서 또 이렇게 단맛을 내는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 계란 이렇게 노른자, 흰자 구분할 거 없이 이렇게 잘 손으로 으깨 주시면 돼요. 또 이게 샌드위치에 또 이거 삶은 계란이 안 들어가면 맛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골고루 잘 부숴줍니다. 이제 잘 된 것 같아요. 골고루 이렇게 마요네즈를 섞어서 뿌려서 이제 잘 버무려 주면 되겠죠.
골고루. 그래서 마요네즈 이제 고소한 맛을 내잖아요. 여기다가 뭐 다른 야채 있으면 뭐 피망을 넣어도 좋고, 파프리카, 또 뭐 적채도 괜찮고 여러 가지 그 야채 종류도 많이 넣어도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집에 있는 게 양파만 있어갖고 채소 종류가 좀 양파 종류만 넣었거든요. 그래도 뭐 충분히 영양의 그 공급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마요네즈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많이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약간 버무려지는 정도로만 이렇게 넣습니다. 아, 이제 이게 다 됐네요. 그러면은 이제 준비한 식빵을 그 테두리를 조금 이제 한쪽만 자를 거예요. 테두리를 양쪽을 이 나중에 썰었을 때 좀 모양이 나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양쪽을 썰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요 준비한 그 속 내용을 이제 발라주시면 돼요. 두툼하게 바르셔도 되고 이제 취향껏 또 얇게 바르셔도 되고. 그래서 오늘 아주 한 끼 이 샌드위치가 풍성한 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샌드위치가 돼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 발라볼게요. 이렇게 두툼하게 또 바르니까 요걸 잘 이렇게 눌러주면은 또 이렇게 나름대로 또 맛있는 샌드위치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요거 남은 재료는 제가 또 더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샌드위치를 두 개를 한번 싸봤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그냥 드셔도 되고요. 시중에서 파는 거는 이거를 그 호일에다가 이제 포장지에다 싸서 이렇게 반 자르잖아요. 근데 뭐 집에서 제가 먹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한 거를 반을 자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르니까 모양도 나고 이쁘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잘라 보겠습니다. 네, 어때요? 이게 먹음직스럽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답니다. 맛있어 보이죠? 이제 샌드위치가 다 돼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느껴지는 게 고구마하고 사과의 달콤함이요. 거기다가 아삭한 맛을 느끼고 또 이 느끼함을 잡아주는 양파의 그 맛이 좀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맛살하고 치즈가 고소함을 더해주니까 설탕 뿌린 그런 그 시중에 샌드위치 못지않게 아주 달콤하고 맛이 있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어묵국을 따끈하게 끓여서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묵이 없어요. 그래서 어묵 대신 이렇게 흰 떡볶이 떡을 몇 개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 무하고 파마늘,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그 북어, 말린 북어 몇 조각 넣었어요. 그래서 국물은 갓소간장을 여기 한 숟갈 반을 넣었더니 간이 딱 맞네요. 오늘 이렇게 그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어보니까 그전에는 재료를 집에 있는 거 그때그때 다르게 먹었지만 오늘 이렇게 고구마 처음 넣어봤거든요. 고구마하고 사과가 아주 그 달콤한 조합을 느끼게 해줘서 굉장히 오늘 성공적인 건강한 샌드위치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